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벌써 경자년 정월 대보름 날입니다. 어쨌든 시작하니 금방금방 이렇게 세월이 흘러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계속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요 지구가 한 바퀴 돌면은 우리는 하루요. 또 지구를 여기 달이 한 바퀴 돌면은 요거는 이제 우리가 한 달이요. 또 이제 해가 한 바퀴 돌면은 한 해요. 예, 그런데 한 해가 시작되고 달이 또 반 바퀴를 돌아서 오늘 정월 대보름 날입니다. 정월 대보름 날은 보면은 그 지구하고 달하고 제일 가깝습니다. 그래서 달이 마치 오늘은 1년 중에 제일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을 보고 이제 금년 한 해 무사하게 건강하게 하는 일 다 소원대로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빌고 그러죠. 예, 그런데 이제 아무쪼록 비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이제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순수한 마음으로서 빌게 되어진다면은 바로 일들이 다 잘 이루어질 것입니다. 바로 어두움 가운데 밝은 빛, 이 밝은 빛은 달은 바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태양에서부터 오는 그 빛을 받아가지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빛을 통해서 우리는 깜깜한 어두운 가운데서도 달빛을 보고 이제 그 깜깜한 그 곳에서 헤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부처님은 지극히 밝으면 부처님이다. 밝음의 근본이신 석가모니 부처님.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는 불교라고 이야기하고, 또 이제 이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인데 깨달음의 핵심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아는 것이 바로 깨달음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제 마치 태양에서 비치는 것을 달에서 받아서 우리에게 비춰줌으로 우리가 깜깜한 곳에서부터 이제 밝은 빛을, 태양의 빛을 달로 인해서 우리는 그 비춤을 받고 우리는 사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밝음에 속해 있는데 잘못된 어두움 때문에 어두움 쪽으로 왔더니 우리는 그만 허공이 되고 허공 속에서 어둠이 뭉쳐서 요 물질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어둠이 빠져버린 생각이 부질없는 생각, 아니 불 바탕질 밝은 바탕이 빠져버린 그런 부질없는 생각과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을 가진 것이 우리 몸이다. 그런데 여기다가 우리 눈을 통해서 보고 듣고 하는 인연에 따라서 이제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달려나오는 혼미하고 어지러운 이 마음을 우리는 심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심성이 한치 앞을 모르고 삶으로 인하여 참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혼미하고 어지러운 그 답답한 어두움 가운데 있는 마음이, 심성이 다시 이제 달을 통해서 원래 태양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을 통해 석가모니 부처님을 실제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우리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빛을 보고 어두운 가운데서 우리는 모든 것을 분별하고 나가는 것처럼 석가모니 이 세상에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분의 밝은 성품의 가르침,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곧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게 되어졌을 때 바로 석가모니의 부처님의 근본인 밝음, 밝음 빛, 내 지혜의 힘은 이것이니 밝게 빛남이 끝이 없고 내 생명은 한량의 한계가 없다. 이것은 내가 옛날 오래전부터 수행을 통해서 이제 닦은 것이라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두운 가운데 사는 우리가 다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여 다시 원래의 밝음, 원래의 태양으로 돌아가는, 마치 우리가 달빛을 보고 그 빛이 이제 태양에서부터 온 것처럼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스승 삼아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을 보게 되었을 때, 원래 밝음으로 보게 될 때 밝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가리켜서 여래라고 합니다. 여여하게 돼 원래 다시 온단 말이에요. 다시 밝음으로 다시 오는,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 마음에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 이제 우리는 암흑과 무지로부터 오는 혼미하고 어지러운 이 마음, 한치 앞을 모르는 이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 바로 이 가르침이라고 하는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어둠에서부터 벗어나서 어둠에서부터 벗어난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둠에서부터 벗어나서 살 수 있는 길을, 그 도를 가르쳐서 참 그 가르침을 가르쳐서 불교라고 이야기합니다. 불교의 핵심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깨달음의 종교인데 핵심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아는 것. 석가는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겠다. 그리고 육신의 그 욕심과 감정과 어리석은 것을 통해서 일어나는 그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이 고통과 괴로움과 환난과 어려움과 장애와 아픔과 생활고와 병고에서 절절매며 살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이야기가 석가입니다. 그 다음 모니는 어둠을 못자 끝냈다. 어둠을 끝냈다. 어둠을 끝낸 사람을 가리켜 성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둠을 끝나면 밝음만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깨달았다. 불입니다. 바로 불자는 사람 인자의 활궁자에다 화살이 꼬부라진 화살이 있고 똑바른 화살이 있습니다. 이 꼬부라진 화살은 우리 마음이 두 가지 마음이 있는데 육신적으로 향해 있는 육신 감정 어리석은 곳에 물든 마음이 있고 또 똑바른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바로 선근이라고 이 말씀을 이제 부처님의 마음이라고, 이 마음을 부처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런 마음을 찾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어두움을 물리치고 밝은 가운데 부처님께로 나아가게 됨으로 인하여 우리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고통, 괴로움, 많은 힘들고 어려운 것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이 앓고 있는 병을 알고, 마음의 병. 자, 우리 몸의 주인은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어떤 걸로 어둠 쪽으로 와가지고 어둠으로부터 오는 우리 육신의 욕, 식욕, 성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이라는 것. 또 이제 육신을 통해서 일어나는 희노, 애라고 우비고하는 이런 감정, 무지와 무식 속에서 우리는 쩔쩔매고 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에서부터 우리는 이제 벗어나서 우리는 늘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밝은 빛의 가르침을 내 마음에 이렇게 보고, 아, 이것은 욕심이었구나, 감정이었구나, 여기 무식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제거해서 부처님의 밝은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어지는 것. 예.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이제 우리는 이 마음이 고통, 병이 들어서 고통스러운데 어떻게 바로 부처님의 이 밝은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고쳐서, 그래서 우리는 이 어둠에서 벗어나는, 곧 그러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확 열어서 부처님의 밝은 쪽으로 향해 나아가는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밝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귀의하냐? 삼보께 귀의한다. 곧 누구? 석가모니 부처님과 그 가르침과 그 가르침으로 살고 있는 승보에게 이렇게 이제 귀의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석가모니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은 바로 진실한 길을 체득하여 최고의 깨달은 밝은 마음 향하는 것. 거짓 말고 진실한 그런 길을 통해서 원래 밝은 부처님께로 돌아가는 것, 방법. 이것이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이요. 그 다음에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인 불경에서부터 바다와 같은 밝음에 관한, 태양이 빛나는 것처럼 태양의 빛처럼 밝음에 관한 그 바다와 같은 이 밝음을 이제 경전에서 불경에서 말씀에서 찾아서 그 밝은 그 가르침에 의하여 우리의 삶을 사슬아서 완성시켜. 자, 이게 우리 생활에서 밝은 바른 것을 완성시키는다는 것을 가리켜서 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바라밀이라고 있죠. 바로 이제 부처님의 마음을 내가지고 부처님의 마음을 성숙시켜서 우리가 밝음의 편안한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이것이 육바라밀의 궁극적인 목적, 곧 가르침을 통해서 바다와 같은 밝음에 관한 지혜를 얻어서 지혜에 의한 삶을 삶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이런 아무한 곧 부처님의 마음을 보리심을 발하여 보리심을 성숙시켜서 이제 편안한 가운데 이제 머무를 수 있게 되어, 어둠에서 벗어나서 밝음으로 가니 밝음은 최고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극락이요, 최고의 편안하고 즐겁다는 것이 안락입니다. 아미타는 밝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이 인연이라고 하는 인연을 통해서 만 가지 복을 이 세상에 살며 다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밝음으로, 그래서 이 탁박세 다섯 가지 탁하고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 마음이 거친 우리들이 이 마음을 다스려서 그릇된 견해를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서게 해서 곧 부처님의 밝음으로 나가는 길을 알아서 이 길을 향해 나가는, 자, 이것이 도입니다. 부처님께로 나가는, 태양을 향해서 나가는 이것이 도. 그래서 도를 깨쳤다. 우리 인생의 길을 깨쳐서 밝은 곳을 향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승만경이라고 하는 그 경에서 이제 승만은 파사의 왕과 이제 말리 부인, 그분 사이에 난 이제 승만부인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 시집을 갔을 때 바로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그에게 편지로 써줬을 때 그것을 받아서 그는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이제 종소리까지 다 울리고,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을 읽고 외우고 받아지면서 그래서 희유한 마음을 내, 즉 즐거운 마음을 부처님의 밝음으로부터 오는 최고 즐거운 극락이니까 그 최고의 즐거운 극락, 바로 이 즐거운 마음을 우리가 내게 되어지는 것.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은 그랬습니다. 그렇게 한 이후에 진실한 모습은 가히 없는 끝이 없는 이 중생들은 어둠 속에 어둠에 의하여 살아감으로 굉장히 고통, 괴로움, 환난, 어려움, 장애, 다툼과 생활과 병으로 쩔쩔매는 그들을 이제 그들에게 이 말씀을 이제 이야기하고, 그래서 어찌하는 그들로 하여금 올바른 가르침의 지혜를 얻게 해서 바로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얻게 되어질 때 우리의 앞에 파괴되고 막히고 불통이 되어져서 어찌할 바를 우리의 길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부처님의 지혜의 눈으로서 바로 이와 같은 막히고 그 다음에 파괴되고 불통되어진 이 길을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서 부처님께 나아가는 길을 이제 우리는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이제 그 사람들은 또 이 지혜의 눈을 가지고 이것을 알았을 때에 싫어하지 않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열심히 바로 육신의 욕심, 감정, 어리석은 이것을 통해서 네가 살면은 결과적으로는 네는 그 육체와 함께 멸망해서 네가 육신을 통해서 네의 삶을 사는 것이 네 중심으로 살았으니 네 중심으로, 즉 나 중심으로 사는 것은 나쁜 사람이다. 나쁜 삶을 사는 이것에 대해서 그 행위가 우리는 죄업이라고 하지요. 여기에 따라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몸을 떠나게 되어져서 지옥, 땅 감옥에 가가지고 곧 우리가 사는 곳에 육신 나쁜 내 중심으로 얼마큼 사느냐에 따라서 이제 벌이 크냐 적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은 것을 지옥이라고 한 데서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데서 이제 우리는 그래서 이제 그 육신의 눈을 보고 듣고 했는데 보지 못하니 깜깜한 아이고 깜깜 지옥에서 고통 중에 있게 되어줄 수밖에 없는 이 중생들에게 이야기하여 이제 네 길이 밝음으로 향하는 길이 파괴되고 막히고 불통되어서 쩔쩔매는 삶을 사는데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 지혜에 의하여 바로 우리가 밝음으로 나아가는 막힌 것을 뚫고 파괴된 것을 정상적으로 해서 불통된 것을 통하게 해서 부처님께 밝음에 나아갈 수 있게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열심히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또 이제 보면은 바로 이 바른 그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 가슴 순수한 마음을 부처님의 마음을 네가 만약에 네 마음에 부처님의 마음을 가지면 네가 곧 부처를 했으니 이 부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게 될 때에 그럴 때에 우리는 육신으로부터 오는 욕심, 감정, 어리석은 이런 것들로 오는 이런 것들을 이제 버리고 그래서 몸과 목숨과 재물을 버리고 우리가 진짜 몸을 버리고 목숨을 버리고 재물을 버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있때 그 육신적으로 향하고 있는 몸, 육신적으로 향하고 있는 목숨, 이 멸망으로 육신과 더불어 멸망으로 가고 있는 이 모든 재산, 이것을 버려서 오히려 몸과 목숨과 재물을 이제 밝음으로 향해 나아가는 이것, 이쪽으로 우리는 향하여 쓰고 몸을 쓰고 몸을 쓰고 목숨을 쓰고 재물을 써서 밝음의 길, 우리의 태양을 향해 석가모니 부처님을 향해 나아가는 길로 이렇게 우리는 그것을 쓰게 되어지면은 그렇게 하고 우리는 아무쪼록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 가르침을 보호해서 지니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것이 엄청난 위없는 바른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이것이라고 했습니다. 위없는 바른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이것이 최고의 공덕이고 이것이 최고의 이익을 얻는 것이라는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올바른 위없는 바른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이것의 광대한 뜻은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제 얻는 것이요 84,000 법문을 거두어 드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과 84,000 그 법문을 알지를 공부해서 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아무쪼록 우리는 참 근본적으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유언은 가르침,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 순수한 마음, 그 밝음의 속성인 바로 이런 마음을 지니고 우리 삶을 세상 가운데 살게 되어진다면 혼미하고 어지러운 그 마음이 확 트여서 부처님의 밝음의 빛을 받아서 밝음의 빛에 의하여 삶을 삶으로 거기에 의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 보름을 그 대보름을 맞이하여 달이 이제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아 우리에게 반사해서 그 깜깜한 이 지구에서 이제 우리는 그 혼미하고 어지러운 헤매이는 그런 상태에서 달이 태양으로부터 받아 주는 그 빛을 보고 태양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어찌하든 이 귀한 몸을 받고 귀한 목숨을 받고 이 귀한 재물을 받았는데 바로 이것을 멸망해 가고 있는 육신의 욕심, 감정, 어리석은 이것을 향해서 멸망으로 쓰지 말고 오히려 이것을 들어서 부처님의 밝음을 향해 나아가는 이런 부처님 밝음을 향해 가는 길이 바로 도를 깨친 길입니다. 이것이 불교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깨달음의 종교로서 밝음으로 나아가는 바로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어찌하든지 간에 우리는 이 경자년 한 해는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오탁악세의 거친 마음을 이제 그 부드러운 마음으로 다스려서 잘못된 견해를 버리고 이제 바른 길로, 즉 석가모니 부처님의 태양과 같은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이런 삶을 삶으로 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 최고의 행복과 이익과 유익을 열매 맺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열매 맺는 이와 같은 삶 사시기를 바라면서 경자년 대보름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